자, 일단 그 퇴직급여 관련된 거 정리 좀 할게요. 자, 로마자 3번의 퇴직급여 이 부분 중요하죠. 당연히 제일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. 여기 종업원 급여 중에서. 자, 퇴직급여. 자, 세 번째 줄 끝에 보세요. 세 번째 줄 끝에 수익비용 대응 원칙에 따라 예상 퇴직급여액을 당해 종업원의 근속기간 중에 비용으로 인식하고 이에 따른 부채를 계상해야 한다. 자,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줬던 거 이 직원 5년 있다 퇴사해도 지금 계속 수익을 내고 있죠. 그래서 수익비용 대응 원칙에 따라서 각각 1년 경과할 때마다 이렇게 자, 비용 계상해야 된다. 그런 얘기고요. 자, 그 밑에 보시면 표에 나와 있는 게 처음 게 확정기여형. 확정기여형은 기여금이 확정되어 있다 그랬죠? 기업 불입하는 요 기여금이 확정되어 있는 거. 그래서 얘는 책임이 직원한테 운용 책임이 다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게 확정급여형. 확정급여형은 얘가 만약에 변동이 된다, 퇴직연금이 변동이 된다 하면 내가 추가로 불입을 해야 되는 수가 있을 수 있다. 왜냐하면 퇴직급여 무조건 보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. 그쵸? 자, 그래서 자, 확정급여형은 직원, 아니 그 회사의 운용 책임이 있다. 자, 그 다음 페이지 보세요. 2번에 확정기여제도 나와 있는데요. 첫 번째 양가로 1번의 의의 및 특성. 자, 확정기여제도랑 기업이 기금에 출연하기로 약정한 금액을 납부하고 기금의 책임하에 종업원에게 급여를 지급하는 제도로 당해 기금이 모든 종업원 급여를 지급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자산을 보유하지 못하더라도 기업에게는 추가 납부 의무가 없는 퇴직금 제도를 얘기한다. 그래서 불입만 해줬으면 끝난다. 기업의 의무는 끝난다. 자, 그 밑에 보시면 회계처리, 양가로 2번의 회계처리, 확정기여제도에서 기업은 기여금을 약정금액 이상의 추가 납부 의무가 없다. 자, 기여금 불입해줬으면 됐다 그랬죠? 그러므로 기여금 불입함으로써 퇴직급여와 관련된 모든 의무가 종결되고 그 밑에 보시면 퇴직급여로 그냥 바로 비용 처리하고 끝내죠. 그죠? 회계처리가. 자, 그런데 확정급여형 볼게요. 다음 페이지에. 확정급여제도 3번의 확정급여제도. 자, 확정급여제도는 확정기여제도 이외의 모든 퇴직급여 제도를 말한다. 이 방법은 보험 수리적 평가 기법에 의해서 퇴직 후 예상급여를 확정시키고 이에 대한 지급을 기업이 보증하는 형태이다. 자, 퇴직급여를 퇴직 예상급여를 확정을 시키고 그리고 이 책임을 다 누가 진다? 회사가 지는 거다. 그래서 얘는 되게 복잡한 회계 처리를 해야 된다 이거죠.
자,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요. 그 다음 페이지 제일 위에 자, 확정급여형 퇴직급여 제도에서는 기업이 실질적으로 제도와 관련된 보험 수리적 위험과 투자 위험을 부담함으로, 자, 보험 수리적 위험이라는 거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. 어쨌든 투자 위험은 회사에서 부담하는 거 맞죠? 확정급여형은 자, 회사에서 추가 불입이 생길 수 있다 그랬잖아요. 예, 그죠? 자, 퇴직연금에 대한 투자 위험을 부담한다. 자, 기금이 모든 종업원 급여를 지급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자산을 보유하지 못하는 경우 기업에게 추가로 기여금을 납부해야 하는 의무가 발생하게 된다. 되어 있죠. 그래서 자, 요거 설명드렸던 내용이고요.